안녕하세요. 네. <laughs> 자전거 타고 왔네. <laughs> 어, 여기 자전거 안에 넣어야 돼요. 어. 네네. 자전거 누가 가져가요. 넣어야 돼요. 넣어야 돼요. 어. 그렇죠. 오케이, 네. 네. 어, 켄씨도 왔네요.
네, 안녕하세요.
어, 방금 왔어요.
어, 네.
네네.
자전거 타고 왔네요.
네네. <laughs> 집이,
네.
추추씨, 집이 지금 여기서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 되죠?
네. 바람 물이에요.
တိတ်မွေဘူး ခုနနိုင်ခဲရထွက်လာတယ်ငါကျတော့မလေးထွက်လာတယ်
말라투. 이십 분 정도 걸려요.
이십 분 정도, 그죠? 자전거 타고 온 거예요.
네, 네.
<laughs> 안 더워요?
구 분 라요. 안 더워요.
아, 그래요. 아침밥은 먹었어요?
사봐요. 아직 안 먹었어요. <laughs> 저도요.
켄씨는요? 아, 그죠. 오늘 여기 나머지, 오늘 여기 나머지 풀 좀 뽑으려고 했거든요.
네.
여기요. 근데 지금 햇빛이 지금 또 살짝 나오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같으면 괜찮은데 햇빛이 이따 나오면 더우면 안 되니까요.
네.
우리 지금 조금만 얼른 해볼게요, 한번.
아, 네네. 네네.
네네.
저도 내나 보라.
들어가세요. 응.
응? 내나 보라. 아, 말라바니가ခဏ 해본 해본 적이 있대요.
초초 이런 거 해봤어요? 아, 그죠? 초초는 많이 해봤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요, 들어가요.
또အများကြီး လုပ်မယ်မလား။
삼각대를, 아이고, 삼각대를 꺼내고, 오늘은요, 이쪽에 문을 열어야 돼요.
네. 아, 네.
예, 저번에 절로 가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문 열고 이걸 바로 버릴게요.
네네. 네. 민희 영상 봤대요. 저희 후보 후보 본 거.
아, 그래요? 어, 오늘 그거 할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호텔이야, 니님도 밴드 전에요.
어, 그러면 마이크 차, 차볼게요.
네.
네, 여기요? 정신이 없네요, 이제 아침에. 아.
네. 네, 찾아봐요.
어. 그 선 그 안에 있어요?
붙여봐요.
네, 주세요. 아이고.
좀 더
오케이. 그러면요, 여기 문을 열어야 되거든요.
네.
녹슬었어, 안에가.
오.
예? 뭐야? 왜 안에가 막혔지?
히히가 아닌가 보네. 참나, 문 하나 열기도 쉽지 않네. 이거 아니고. 캐시가 한번 해봐요. 안 돼요. 잠깐만요.
히히 맞아요, 사장님.
문이 안 열려요. 그죠?
여기 히히 써 있잖아요.
그죠? 헤헤.
<laughs> 히히인가 헤헤인가 모르겠고요.
네. 네. H, H이니까.
네. 히히하하 호호인가요?
네.
그때 다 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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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내야.
ကြက်နေတီထဲမှရမယ်ထင်တယ်
자, 추측 해봐.
자. <laughs>
이게 또 되는 사람이 있더라고. 안 되죠. <laughs>
안 돼요, 안 돼.
저번에도 한번 문 열려다가 못 열었어요, 이것도.
아, 진짜요?
안 열려.
아, 그거 그 기름 넣어야죠.
기름 넣어야 되나요, 지금?
네.
안 되죠?
안 돼요.
아니, 뭐야, 이거.
아, 네.
잠깐만요. 어. 이거 맞는데?
맞아요. 히히 맞아요. 아니, 녹색가 되니까 안 돼요, 사장님.
네?
안 돼요.
자, 그러면요.
네.
여기 한번 이거 있잖아요.
네.
이거 지금 담아가지고요. 한번 둘이 한번 버려봐요. 저는 문 한번 열어볼게요.
알겠습니다.
저기 장갑 끼고 해야 돼요?
네. 천천히. 가발에, 가발에. 네.
အဲ့ဘမဲ
네, 어디에 담아요?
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오, 오, 나이스.
와, 여기다 버려요.
아, 나이스.
<laughs> 저게 지금 오래돼서 그런가 봐요.
네네. 저 အပင်ရောစိုက်တယ်လား အပင်ရောစိုက်တယ်လား
ဟမ် အပင်တော့မတိုက်တော့ဘူးအပင်တော့နှုတ်တယ်
အာဟုတ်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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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뭐야?
အိမ်မြ
뭐야?
도마뱀이 두 마리 붙어있어.
오!
오! 자식들.
오, 어, 부부인가 봐요.
<laughs> 그래?
커플, 커플.
<laughs>
아, 또 해야 되네.
အိမ်မြ ဟိုနေ့ကလေအိမ်မြောင်နှစ်ဖွားရှိရဲ့တိုင်မှာ
커플 보면 안 돼요, 저, 저는.
네?
또는 카페에서 like, 저저 커플 보면 안 돼요. 저저 커플 싫어요.
아, 커플인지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아니, 커플이라면 싫어요. 둘이 같이 있으면 싫어요. 저, 저는 보기 싫어요.
아, 그래요? <laughs> 초초 씨는 커플을 싫어해요. 잠깐만요.
저저 어떠해 짜이리라고, 어떠해 멍디라고 우리.
여기서.
မုန်း မသိနော်
아직 싫어한대요?
자요, 그러면 여기가 너무 지저분해.
네. 네.
여기 가깝잖아요. 여기 있죠.
네네.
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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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비배,
자.
အဲ
아이고, 이거 먼저 골라야겠네요.
အဲ့ဒါရှိမှာလားမ
응.
အမမပြရတယ်ကြီးဟ
미라 말. 아. 사장님, 그날에 진짜 주인이 와서 그거 청소했나 봐요.
그쵸?
မ်
네, 거기에 써 있어요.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다 해볼게요.
어, 거기에, 거기에 담아요?
마대 자르거든요.
네.
뭐 가져가려고? 뭐 하려고요?
에이, 마음으로 나. 에이, 마음으로 나.
저기다 버려야 돼요. <laughs> 빨리 버리고 와요. 일단.
에마 아비라도 해, 저죠.
အဲ့ပြလိုက်ကြမှာ
이거 쓰레기는 아니죠, 사장님?
그죠? 여기 풀은 괜찮아요.
아, 많이 먹어, 우리 애.အပင်ကိုတော့ပြလို့ရတယ်။
여기서 버렸잖아요. 어. 네. 자, 이렇게 잡아봐요. 이렇게 잡고 있어요.
네.
두 사람, 두 사람에서.
ကျုံမ
엄마, 볼라 어도 되나? 오.
နီတယ်စတိတ်နီတယ်
알아.
자, 출발할게요. 출발!
가자. 어어어어, 어어, 사장님.
오. 일단 또 이니.
다리면
그러면.
뜯어져요?
네. 진짜 매담 해봐다면에.
여기요. 여기다 버려야 돼요. 지금 여기 사람들 쓰레기 버리니까요. 여기다. 거기는 물 내려가니까요.
아, 해봤, 해봐.
여기다가 풀처럼.
아, 니마 차인 차인 내 피 마, 차인 내 피 그냥. 편한.
여기다 자꾸 쓰레기가 보이면 사람 쓰레기 버리고. 네, 됐어요.
음,
네. 여기도 나뭇잎이 이렇게 해놨잖아요.
맞아요.
저렇게. 아, 제가 할게요, 그거.
가자. 사장님, 그 쓰레기통에 넣어도 돼요?
아, 찢어졌어요?
네.
이걸로 할래요?
그것도 찢어진 것 같은데요.
저 왜 그러냐면요.
네.
저 구독자님들이 알려줬잖아요. 통은 들어야 되잖아요. 얘는 이렇게 둘이서 끌고 가면 돼요. 네.
아, 근데 그 정도까지 탱탱하지 않아서요. 잠깐만요.
네.
네.
자, 해봐요. 제가 다 해줄게요.
네?
띠다 띠다.
자, 여기를 밑에 이렇게 나눠, 낮춰주면요. 그쵸? 그렇죠. 이게 밀어버려요. 자, 초초씨.
아우!
그렇죠. 밀어버려요. 그렇죠.
차장님, 초역 하나.
<laughs> 손으로 하는 게 빠르다.
왜요? 무슨 말 하고 싶어요? 무슨 말 하고 싶어요?
손으로 하는 게 빨라. 자. 오, 잘했어요. 자, 다음.
가자.
아니요, 과자 아니에요.
이거 안 돼요, 사장님.
여기서 해야죠. 자, 자, 초초씨.
자, 저, 저.
누가 잘하나 보자. 자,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밑에를. 자.
천, 천천히, 천천히. 오, 좀 힘이 세다.
오.
헉, 뭐야?
오. 한 방에 끝나네, 한 방에.
힘이 세네요. 와, 힘이 세다, 진짜로.
아, 오케이. 됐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안 떨어지게. 자, 가요. 우리.
가자, 저저. 저저. 더빙 저저해.
응?
더비 초초 무거워. 초초 더비 무거워.
<laughs> နေကြည့်ဆို
อืมရေသွန်နေတော့နဲ့တယ်
ဆော့ရမလားဆော့မဆော့မလား
တော့အောက်ပေါက်သွားတယ်မမ
ဘယ်နာထဲဟိုဘက်ပေးတော့ထဲမှာအေးအေး
어, 그 앞에다 하면 돼요. 그 앞에.
ဒီဒီဒီမှာထည့်လိုက်ခဏခဏချုပ်ခဏသူတို့ခဏထိုင် Okay
ဟုတ်လားသုံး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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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는 뭐야?
그렇죠, 맞아, 맞아. One, three. <laughs>
<laughs>
아, three, two, one 아니에요?
아니 one two three도 아니고 one three.
One, three. <laughs> 아, 미얀마는 one, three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쪽가 하는 거예요. <laughs>
어. 저거 봐요. 킨씨, 저, 킨, 저 아저씨 장화 봐요. 킨씨 거랑 똑같아요.
ဟာ တွေ့နေ
똑같아요.
그죠? 둘이 커플이에요, 둘이?
제 거예요. 엄마 알로 파나 신도ရှိ
남자친구 일하는데 빨리 가서 도와줘요.
ဘာဖြစ်လဲ
갈게요. 어, 시다에 파나 마와 때 시도. 자, 는တူပဲစင်တူ
နောက်မ
자, 그러면 이쪽에 조금 해볼게요. 아니, 이런 거 뭐냐고, 이거.
아, 밥에 내서요. 저쪽 물어봐요. 저쪽 물어봐요.
무슨 풀이에요, 초초씨?
저쪽 다 말해.
ဟာရိုးရိုးပြင်မယ်
그냥 네네네.
못 먹는 거죠?
မသိရင်ပူတင်ရဝေးကြီးလို့ ရှင်ပူတင် နေနဲ့တူတယ်
그냥 풀이에요.
뽑아.
뽑아.
뽑아. 이거는요?
그냥 풀이에요. 뽑아요.
이, 이것도 그냥 풀이에요?
저, 아, 사람이 안 오고.
ဘာမှတားလို့မရ
아, 아무것도 안 먹었어. 아.
자, 그러면 하나, 둘.
오.
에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뿌리까지 뽑아줘야 되는데. 야, 이거 뿌리까지 잘 안 뽑아지는 풀이네.
음. 음.
에헤.
음. 안 되네요. 디비에 칸에 다 말해 လို့လည်းမသိဘူး။
이거는 진짜 먹는 것 같다, 이거.
저, 아, 사리 하라.
အဲ မဟုတ်အဲ့တော့ရဟာ
아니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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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못 먹어요?
뭐 먹어요? 별로
အဲဒီအဲ့အောင်ထုတ်ပြီးတော့လေပပပပလေးပြီးအတော့ရောင်လား
아, 근데 어렸을 때 그거, 그거랑 놀았대요.
아.
뭐 요리해 먹는 것처럼.
아, 그래요? 근데 먹는 건 아니구나, 실제로.
အေး
네네네.
ဟာ
왜, 왜, 왜? 바이래.
တိတာ
띠강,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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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또, 또, 또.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큰 거. 지렁이 큰 거. 초초, 이렇게 해요. 다 뿌려, 뿌리까지 뽑아야 돼요.
안 밀, 안ပါလား.
ဒီ ပါတယ်
초초 봐봐요. 초초.
这他 他们လုံး နော် 잠깐만 잠깐만.
요거는, 요거는 뽑으면 안 돼요. 초초.
နော်
초초 요거.
아, 저도 지금 얘기했어요.
아. <laughs> 아.
<laughs> 뽑다가 다 뽑았어.
ဒီကြီးတွေကပြန်တိုက်လို့ရတယ်ထင်တယ်
응.
에이, 제가 뽑았네. 뭐, 다행이다. 햇빛 없어서.
아니 아니 안 열어요. 왜요?
네? 다 닫은 건데요?
မကျန်တဲ့လူတွေထားပြီးနှုတ်မယ်နော် မကျန်တဲ့လူကိုတိတ်တဲ့ထားပြီးနှုတ်မယ်ဟမ်
응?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뽑아.
네. 봐봐요. 그거 진짜 좋은 거 뭔지 알아요? 제가 보여줄게요.
뭐래요?
야ညတေည တေညတေ ဟမ်
လေးတန်းကောင်းရှိ ရဲ ပြလိုက်မယ်လေးတန်းကောင်းရှိ ရဲ
저쪽 봐봐요.
လေးတန်းကောင်းရှိရဲ
이거 뽑을 때 기분 진짜 좋은 풀 있는데 없네 또. 아, 이것도 괜찮다. 아, 이거는 좀 그렇고, 그죠?
딱 봐봐요. ဟိုတနေ့ကနှုတ်လိုက်ရင်တော့စပင်းနှုတ်လိုက်တဲ့ပုံစံမျိုးကြီး
이런 건데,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 다 뽑으면.
ရလား
<laughs> 그래요, 가볼게요. 아니, 초초 씨는 이 일을 해봤네. 어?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일을 해봤어, 보니까. 그죠?
네.
혹시 이거 알바해요? <laughs> 응?
저저
아르바이트요?
저저 봐봐래.ညတော့ကျွမ်းလို့တဲ့လုပ်နေကြလားတဲ့
လုံးနေကြတော့မဟုတ်ဒီတိုင်းအိမ်မှာကြလို့ရှိရင်ဟိုဟာလေ နောက်ဖေးမှာတူတိုင်းချင်းလာလေ
အင်း 어, 집에 뒤에 그렇게 자주 청소 안 하나요?
어, 그러니까 지금 보통 해, 많이 해본 솜씨가 아니야.
저는 어때요?
킨 씨는요? 솔직히?
괜찮아요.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솔직히 그만해요.
그래요. 솔직히 말 안 할게요.
네, 상점 받을 수 있어요.
아니, 뭐 이거 안 해봤는데 상처받아요. 안 해볼 수도 있는 거지.
One, two, three, go.
집에 남자들이 있으면 안 하는 거죠, 뭐.
해본 적이 있어요.
ဒါတိတ် မယ်သိလားမ
아, 있어요?
ဟုတ်လား အဲ့ဘာလို့လို့ရလဲ
အဲ့မလေးတိတ်မယ် ဒါအမအမရွတ်ပြတယ်လေ
그거 뭐예요?
ဟုတ်လား
အဲ့ဟာကိုလေရေသေးပြီးတော့ဒီတိုင်းကြိတ်ပြီးတော့လေအမရွရှိနေအောင်ဒီတိုင်း ပို့ရတာ ရေ သေးပြီးတော့လေ အမရွအမရွရှိနေအောင်ပို့ရတာတည့်တည့် တည့်
အော် ရေဆေးပြီးတော့ ကြိတ် ပြီးတော့ အိုး 선생님 그거 산청 같은 거 피부에 산청 있으면 그거 바르면 된대요.
아, 피부에 상처 있으면요? 어, 이거 갈아서.
네네네. 네네.
오, 그래요?
တော့ တော့ထဲကြမယ် သူတို့ထဲလိုက်ကြမယ်
사장님 선물. 응?
자, 너무 무겁다. 가요, 이제 또.
어머나. 아, 비가 올 것 같아요. 뭐야, 하면 보면
မူးနေနေအောင်
하나, 둘, 셋.
ငါပေါ့မယ်ဒါဟိုဘက်တောင်းမယ်နော်မ
그 쓰레기 위에다
네?
오케이, 좋아요.
아.
가자. 응?
조심해요, 조심해요.
가자.
တမရ
이것도 왜 우리 두 사람 시키냐고 뭐라고 할 건데 제가 해봐요.
네.
재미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컨텐츠를 위해서 제가 참는 거예요.
괜찮아.
하고 싶은데.
사장님 너무 맞아요. 참을게요. 만약에 사장님 그거 하면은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죠? 맞아요. 자, 줘보세요.
봐봐, 말을 끝내요. <laughs>
아, 이거는 그냥 버려도 되겠다. 아, 괜찮아. 이런 거는 제가 그냥 이렇게, 와우. 음, 와, 이거 봐. 대박. 버리고 올게요.
ပန်းလေးလာတယ် ဒီကလေးဒီတောင်နေအဲတော့လေတခြားဒီဟာဟိုဟာသုံးလာလေမ ငါးဖတ်ဖို့ อืม တိတောင်မဲလေ အင်း
바반. 아니네. ဟုတ်လားအ ဘာလဲ 어디 가나? 응.
이게 이상한 게요. 쓰레기가 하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사람들이 또 다, 다 같이 버려.
ဝါ
그니까요.
그래서 쓰레기를 감춰버려요.
맞아요. 이상해요.
우와, 이거 봐요. 오. 우와, 와우.
와우. 이야.
อืมအော် ဟိုဖြစ်ချင်အောင်ပြန်ချချင်အောင်လေအာနေရင်ဖြစ်ချင်အောင်ကြောဟာယောယောယော
우와.
전에မျက်နှာမယ်လို့ထင်ခဲ့လား မျက်နှာမယ်လို့ထင်လားဟမ်
ဟမ် အမေဟိုထားမနေ့မနေ့ကနေမမနေနီနေနှုတ်တယ်လေ အဲဒီကြောင့်နားနေမယ်လည်းမသိဘူးလို့ဒီဒီတော့လေး
응. 진짜 초초도 손이 빨라요.
네, 맞아요. 확실히 잘해요.
진짜 손이 빨라요, 진짜. 왜요? 니니도 힘이 세요. 초초도 힘이 세요. 키가 크면 힘이 세나요?
키가 크면 힘이 세다는 얘기가 있어요.
진짜요?
네. 키 크면 장사다 뭐 이런 얘기 있긴 했는데 다 그런 건 아니죠.
음.
우와, 쿨. 음. 와.
저 ဒီဟာလေးကဘာလေးလဲ
ဟမ်ဒီတချို့ကအဲ့အောင်အလှပုံစံနဲ့တိုက်ကြအဲ့ ဟိုဟာလိုဘဲနဲ့လေဒီလိုဟာ မျိုးဟာတော့ဒီလိုမျိုးပန်းလေးကိုအလှပုံစံနဲ့တိုက်ကြ
ဟုတ်လား อืม อืม
아, 아깝다. 아우. 이거는 이렇게 그냥 봐봐요. 이렇게 하니까 다 그냥 딸려오네, 이렇게.
네. 오. 오.
이거 봐, 이거.
와.
재미네요, 그렇게 하면.
응?
재미, 재밌어 보인다고요.
우와, 이거 봐. 우와. 근데 제가 하면 빨리빨리 하긴 하는데 촬영을 못 하잖아요.
맞아요.
네. 뭐. 가자.
아니네. 어, 아, 아, 아까, 아, 맞나, 맞나.
뭐예요, 뭐?
이거는 그 풀이에요.
아, 뽑아버려요.
야.
아니, 아니, 안, 안 뽑은 풀이에요. 이 집이 풀이에요. <laughs>
봐봐요, 이거. 봐봐요.
저저 봐봐, 찌찌, 찌.
봐봐요.
응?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싹 해서 없어져요.
와.
이거 봐. 우와. 그죠, 해봐요. 그죠, 오.
오, 재밌다.
와!
이, 이불 같아요, 이불.
그럴게요. 어? 어떡해요. 돌. 해?
난ခါလေးလို့ရ
할라. 오. 재밌어요.
ရင်း ကြီး ရင်း ကြီး
이불 같죠? 우와, 저건 뭐야?
엄청 길어요. 에이.
와, 저것도 이불처럼 벗겨지네.
아, 아, 여기 밑, 밑에 많이 있어요.
아우. ရင်းကြီးမလည်းကြီး
에레. 아우. 사장님, 김이에요, 김.
김이야? <laughs>
<laughs>
진짜 이거 무슨 카페트 같아, 카페트. 어머. 진짜 카페트 같아, 느낌이. 우와.
느낌이. 아우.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와, 이렇게 무슨, 와, 카페트처럼 자라네.
응.
진짜 신기하다, 이거.
아, 한국에 없어요?
야, 이렇게 자라는 거는 좀 못 봤는데.
김 하잖아요.
김이요?
<gasps> 진짜 귀여워요.
귀여워요?
<laughs> 저요, 한, 코리아만 알면 예니 파지မရှိဘူးတဲ့။
မရှိမလေး
봐봐요, 사장님, 거기. 쳐쳐.
와.
မဒီဟွာလေးမမမ ကြောက်ပွင့်တုတ်တူလာပါလဲမသိဘူး လေအဲ့ ဒါနဲ့တူတယ်
응. 예. ဘလို့ လဲမသိဘူးအသက်ရစရာကြီး။အေးဒါဟာလား။
ဟုတ်အေးမကြည့်မ
ဝေး
다행이다, 근데 햇빛이 없어서.
그러니까요.
자, 가볼게요.
어디 가봐요?
저거
တုံးနေကြလုံးနေ
따, 따, 따 비매, 저저에.
ပြပြမှာ
응.
좀 들어봐요.
저저에 디베 말아, 말아, 마. 아이! 하나, 둘. 오, 세 비라마.
ဝ อืม
어, 뺐다. 아니고 여기 쓰레기 덮으려고 그랬는데.
아?
아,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됐어요, 됐어.
아, 그렇군요.
네, 잘했어요. 대나무도였잖아요. 봐봐요.
와.
가지가 너무 바깥으로 많이 나, 나왔잖아요.
네, 잘라해요.
이렇게 잘라줘야 되죠, 그죠?
오, 맞아요. 오, 재밌겠네요.
가지치기 해야 돼.
ခုံမယ်ခုံ
재밌겠어요. 어.
아, 재밌겠어요, 킨씨?
ခုံမယ်
네.
오늘 재밌는 거 많겠네요.
네? 언니예요? 저저 재밌겠네요. 저저 하고 싶어요, 지금.
와, 이런 것도 죽었잖아요, 그죠? 오, 오, 오. 자, 초초씨, 선물.
Present. 저저는 그냥 안 버려요.
부셔야 돼.
프로페셔널.